No. h 렇게해오 도착해야 되는데, 죽으면 다 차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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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 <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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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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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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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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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7, 6, 5, 5, 3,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 3 3 나는 이제 죽이지 않겠어. 마음에 안드는안는 드는 놈만 죽이겠어. 어 여기 딱 떡하니 차가 있네. 어 뭐야? 뭘 눌렀는데? 이런 거 말고. 방금 뭐였지? 차타 와다다다다 어, 오차 다, 다, 다. 어, 이 옛날인가 옛날 차가 있네? 오아어 어우 죄송 오오 죄송합니다아 호 예예예 오 예어 아우 오예예 예. 예예 예. 예 예. 학살 좀해 볼까? 예예예 예. 예 아빠차. 어쭈, 응미안 아, 안돼. 야, 비켜, 비켜. 근데 너무 약한걸? 안돼 다시 해 다시 학살을 꼭 해야 되는구먼 총 색깔도 바꿀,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되게, 되게 멋있네. 오 따발. 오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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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아, 얘는 안 되네. 아, 이런 총 말고, 이런 총! 따발, 이 아니라, 쌍. 오케이. 맞아. 나 말이다. 왓? 오, 오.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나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너도 죽여. 너도 죽여. 았어두 명만 처래도 먹겠어. 했지만. 차가, 여기 있을 텐데. 그렇다, 저기 있었다. 뛰어가! 이번엔 저 초록색, 아니다, 저 흰색을 타보겠어. 어, 어. 어, 여기 옛날 차라. 3, 7, 7, 7, 아, 3, 7, 3, 3, 7?

하하하 아아아아 오, 우재밌네 헛! 오. 아. 오. 는왜후 오. 할때후 오. 할때 오. 다왜 팔을 들어? 오케이 okay, 가자. 아. 아, 자살각. 거기서. o 아, 갑자기 내렸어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거 못 쏘네 어. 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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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아 무서워하는 o 봐라. h 시험 아. <목소리> 완료. 역시. 이게 나왔네. 학살 교환하라고 아우, 어, 진짜. 음. 음. 아. 가볼까? 일단, 얘부터. 바다다다. 다다다다 뭐, 어쩌라고! 어 이, 얘랑 옆에 있으면 돼. 어 어어 볼목 싸버렸네. 왔다, 오케이 돈. 돈, 돈, 돈 얘도 죽여버려. 한세 명만 있으면 되겠지 뭐. 아 따따따따따따따. 어 어쩌라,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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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다를 그냥 확 오케이. 했다 이러면 되겠지? 차가 역시 있네. 이번 오토바이를 한번 타보겠다. 올라가, 이거. 에잉, 진짜. 오, 좀 바뀌었네.

아우아우아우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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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오우, 오 내가 박 오우, 오우, 박우오역오 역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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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표, 오케이 네 명, 아이씨, 어. 자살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뿅.